우리의 조국 대한민국은 위대한 조국 아닙니까? 이 대한민국은 그때마다 우리의 선대로부터 위대한 국민들이 위대한 결단을 내렸기 때문에 위대한 나라가 된 것입니다. 이 밤이 지나고 나면 내일 아침 또다시 내일의 태양이 떠오릅니다. 여러분, 태양의 또 다른 이름은 희망입니다. 우리 모두의 가슴 속에 있는 담대한 희망, 김문수와 함께 위대한 미래를 열어가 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이인제 전 경기도지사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또 한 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양양자 공공선.